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지난 삼 일 동안도 저희들을 떠나지 않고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심으로 저희의 속사람이 굳건하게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수요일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안식과 평강을 누리며 예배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과의 신령한 교제가 이어지게 해주시고 이전보다 더욱더욱 주님만을 사랑하며 찬양하며 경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삼백일 장 하나님 앞에 찬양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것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주 앞에 서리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그 마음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 앞에 저희가 나왔습니다. 저희들이 하나님께는 그 어떤 죄악도 숨길 수 없음을 깨닫고 참 마음으로 회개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로 값없이 의로운 자가 되었으나 지난 삼 일간 저희들의 삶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 있지를 못했습니다. 온전한 순종과 온전한 겸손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우리의 모든 허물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또 불의로 가득 찬 삶과 바람처럼 덧없이 지나가는 이 땅의 것들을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시간과 물질과 우리의 마음을 무가치한 곳에 사용한 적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시되 내가 생각으로 범죄한 것, 우리 주님께서 가시면류관을 머리에 쓰셨던 그 보혈로 나의 생각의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눈과 나의 입과 이 모든 부분들을 주께서 씻어주시고 또 몸뚱이로 지었던 모든 죄악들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손으로 범죄한 것, 주께서 양손에 못 박혔던 또 그 흘렸던 보혈로 우리의 손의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발로 저지른 가지 말아야 될 것, 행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 주님이 다리에 발목에 굵은 대못이 박히고 보혈이 또 낭자에 흐른 것처럼 우리의 모든 발로 지은, 행위로 지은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옆구리에 창에 찔림으로 물과 피를 흘렸듯 우리의 온 몸으로 행했던 모든 죄악들도 다 씻으시고 덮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안에서 회개한 저희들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영혼, 육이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라. 호세아 십사 장 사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고쳐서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또 고치시고 우리의 모든 허물들을 덮으시되 깨끗해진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부어주시고 온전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레위기 구 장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레위기 구 장 구 절부터 십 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밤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아멘.
아, 추수와 감사의 철학, 그런 제목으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 글을 전혀 몰라서 한글을 깨우친, 그 한글을 깨우치고 난 다음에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순천에 계신 그런 할머니들이 이제 책을 냈습니다. 그 책의 겉장에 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내가 인생을 모르나 글자를 모를 뿐이지. 예. 내가 인생을 모르나 다만 글을 쓸 수 없고 글을 읽을 수 없을 것뿐이었지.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 결코 아니죠. 우리가 철학하면 임마누엘 칸트라든지 헤겔이라든지 플라톤이라 소크라테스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너무 딱딱하고 어려워서 쉽게 접근할 수 없는 학문이 철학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철학이라는 것은 어떤 몇몇 지성인의 전유물이 결코 아닙니다. 철학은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라고 할 수 있고 또 세상을 살아가고 생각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철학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을 둘러보면 사실은 정치하는 사람들 철학이 묻어 있습니다. 또 기업의 경영, 결국은 기업 경영에도 철학이 있죠. 물건마다 만드는 사람의 철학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철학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교회의 철학, 그 방향이 뭘까? 그 뒤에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슴에 품고 민족과 세계를 향하여입니다. 철학이죠. 자, 그런데 어떤 철학을 갖느냐에 따라서 어, 인생이나 어떤 일의 성공이나 실패가 좌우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추수의 철학, 하나님이 원하는 추수의 철학, 감사의 철학이 잘 요약되어 있습니다. 한번 집중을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철학입니다. 그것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철학입니다. 자, 무엇인지 가장 처음 것은 가장 귀하죠. 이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 하는 것입니다. 어, 삼 일 전 주일에 어떤 한 분이 어, 첫 열매다, 첫 월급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첫 월급.
여러분, 첫 번째 직장에 가거나 또 다른 회사를 옮겨서 첫 번째 어, 또 받은 월급이나 이런 부분들은 첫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이 옳습니다. 어, 저도 자녀에게 철저히 그런 부분들을 가르쳤습니다. 어, 오늘 우리 다 마찬가지죠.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의 철학, 이게 왜 중요할까요? 첫 것을 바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의 주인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동시에 공급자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인 것이지요. 자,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대단히 중요한 행위입니다. 첫 열매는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최고의 것을 드릴 때 어떻게 드릴까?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입니다. 저의 노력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고 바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라는 이런 신앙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첫 열매를 드리는 감사의 철학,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첫 열매를 드린다는 것은 첫째도 둘째도 모두 다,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라고 하는 위대한 신앙입니다. 자, 첫 열매를 드림으로 자신의 삶 가운데 거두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내게 주는 행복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작게 줘도 행복이고 많이 줘도 행복이에요. 왜? 내가 한 게 아니니까. 내가 한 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잘 나간다고 할지라도 교만할 이유가 없습니다. 일이 좀 실패하고 어렵다. 그 일은 내 일이 아니니까요. 너무 낙심할 이유도 없는 거죠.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처음으로 이제 직장에 들어가 수입을 얻게 되면 부모님의 속옷이나 선물을 사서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를 표하곤 하죠. 그와 같이 하나님께도 처음 것을 드려서 감사를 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의 바른 도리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축복을 부르는 대단히 중요한 일이다 하는 것이죠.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사람 잘 못 봤습니다. 가끔 보긴 했는데요. 참 드뭅니다. 하나님 앞에 퇴직을 했습니다. 퇴직. 그 퇴직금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바쳐야 되는데요. 마땅한 일이죠. 마땅한 일. 근데 저와 이렇게 가까이에서 훈련받은 사람들은 다 그런 걸 해요. 제 눈으로 보니까. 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직장의 일을 잘 하고 퇴직을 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너무 당연한 일이죠. 지금까지 지켜주신 것 감사하고 앞으로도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제가 삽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으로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이죠. 시작과 끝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릴 때 과정도 하나님이 축복으로 인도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아, 요엘서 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그랬습니다. 너희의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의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육 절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언제나 이런 감사의 철학, 이 철학을 가질 수 있어야 된다. 첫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밭 모퉁이를 남겨놓는, 따라하세요. 긍휼의 철학. 너무 중요한 말이, 밭 모퉁이 끝까지 싹 밀을 수확하거나 곡물을 수확하지 말고 좀 남겨놓으라. 왜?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가난한 나그네를 위해서, 고아나 과부를 위해서. 긍휼의 철학입니다. 긍휼. 자, 추수할 때 밭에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아라. 남겨줘야 된다. 그런데 남겨둔 것이 가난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타국인들, 타국인들까지도 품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자, 우리나라의 사람들은 참 그런 것들을 잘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감나무 있습니다. 감나무. 근데 감나무를 다 따지 말고 그 꼭대기에 있는 감나무 있잖아요. 이런 거. 감, 홍시 다 따지 말으라는 거예요. 남겨놓으라는 거죠. 그게 뭐죠? 까치밥입니다. 까치밥. 그래서 참 이런 우리의 그 나라와 민족, 우리의 조상들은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참 요즘은 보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의 소득으로 자기의 배를 채우는 일에 급급하죠. 한쪽에는 음식물 쓰레기가 넘쳐나는데 한쪽에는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구상에 식량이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떤, 어떤 분일까요? 성경에 보니까 평균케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평균케. 자, 한쪽이 잘 풍년이 들었어요. 한쪽은 가물어요. 나누면 되는 거죠. 그 평균케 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랬습니다. 반모퉁이를 남겨두는 긍휼의 마음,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 너무 매몰차서는 안 되고 이기적이면 안 된다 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타국인들을 위해서도 남겨놓으라 그랬어요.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남겨둬라 했습니다. 우리는 적어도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나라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요. 하나님의 철학을 잘 생각하십시오. 반모퉁이를 남겨두는 긍휼의 철학. 긍휼의 마음으로 땅에 떨어진 이삭을 다 줍지를 말아라 그랬습니다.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 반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그 다음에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너는 그것을 가난한 자와 객을 위하여 버려둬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도 마찬가지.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뭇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취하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버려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따라하세요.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리라. 예, 나누고 베풀어야 돼요. 나누고 베풀어야 돼요. 성경을 보니까 나누고 베푸는 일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 앞에 꿔주는 일이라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꿔줄 때 뭐가 많이 붙을까요? 이자가 많이 붙어요? 보너스가 많이 붙어요?
여러분, 놀라운 얘기가 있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십삼 절 말씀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뭘까? 귀를 막아 가난한 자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의 부르짖을 때에도, 따라하세요. 들을 자가 없으리라. 가난한 자를 돕지 않으면서 하나님 나 이거 채워주세요 간절히 간절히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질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거 해주고 저거 해주시고 막 채워주시고 막 주시옵소서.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지 않으면서 베풀고 나누지 않으면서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기도 응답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 할 때 꼭 기억해야 될 것, 우리 주변이나 이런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고 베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기도가 빠른 거예요. 기도. 자, 반모통이를 남겨두는 긍휼의 철학입니다. 이게 추수의 철학이에요. 이게 감사의 철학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추수한 양식을 저축하는 준비의 철학입니다. 저축하는 준비의 철학. 자, 추수한 곡식은 다음 한 해를 살아가기 위한 양식으로 창고에 저장되죠. 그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종자, 씨앗이 있죠. 이렇듯이 추수는 앞으로의 삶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이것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으면 다음 해도 낭패를 보기가 쉽고 계속적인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자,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저축을 해야 합니다. 저축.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저축하는 가운데 가장 위대한 저축이 뭘까요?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를 저축해요. 많이. 이웃에게 많이 나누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저축되는 거예요. 예배 저축입니다. 기도 저축이죠. 찬양 저축이에요. 긍휼을 베풀고 선교하는 것 전부 저축이에요. 영적인 저축을 해야 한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세상에 임하고 있을 때 마지막 때 심판날을 대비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저축, 이런 저축들을 잘해야 이 준비의 철학이죠. 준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을 때 인자가 오리라 그랬습니다. 디도서 삼 장 십사 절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잘 준비를 해라 그랬습니다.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예비하는 좋은 일에 따라하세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라. 그렇습니다. 오늘 추수와 감사의 철학에 관한 이야기 했습니다. 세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철학. 그러면 맨 마지막도 하나님 앞에서 풍성해질 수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밭모퉁이를 남겨두는 긍휼의 철학, 사랑의 철학, 따뜻한 마음의 철학, 이런 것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것이. 여러분, 너무너무 안타깝게도 한국교회는 교회를 막 잘 지으려고 그러고 비전센터 무슨 뭐 주차장 넓히고 뭐 묘지에다가 기도원에다가 막 너무 안타깝죠. 그런 일 때문에 어때요? 사회 안전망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것입니다. 밭모퉁이를 남겨두는 긍휼의 철학, 이런 철학들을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 안 된다. 추수한 양식을 비축하는, 저축하는 준비의 철학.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비하고 축복하고 그렇게 겸손과 순종함으로 하늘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고 그렇게 늘 영적인 저축을 잘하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삶의 열매를 거둘 때에 합당한 자세에 대해 생각을 했습니다. 추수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진실한 감사, 가난한 자들을 위한 자비와 긍휼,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것들을 아름답게 저축해서 풍성한 행복과 그 행복의 지경이 점점점 넓어지는 그런 축복이 우리의 모든 성도들에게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일 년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또 내일이면 또 육 개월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첫 열매를 드리고 또 하반기의 첫 주 예배는 맥추 감사절로 지킵니다. 하나님 앞에 늘 이 감사의 철학을 가지고 한 생을 살아가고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인 것처럼 하늘에 계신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거룩한 순례자들이 되도록 걸음걸음 인도하시고 늘 하늘의 위로로 평강으로 채우셔서 행복한 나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 올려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오며 이제는 풍성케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능력과 권능과 축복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말씀을 받고 겸손히 순종하기를 원하는 귀한 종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